그다음에 사실이 그렇기 때문에. 아, 근데 씨부레 자꾸 오토 헤븐이야. 모카라고 나보고 블라이트 같은데? <laughs> 아, 안돼 안돼. 누가 하나 써줬네. 이거 루인 있다. 조커 on the track. 어? 이게 안 된다고? 씨부레 이게 왜 안 돼? 맞아 이거? 아니, 타이밍 맞는데 왜 안 된 거야? 아드 같은데. 어우, 씨부레. 아든가 보다. 아이, 씨부레. 그렇지, 그렇지. 오지마, 오지 말고 기다려. 처음에 깔짝이만 해줘. 깔짝이만 해줘. 깔짝이만 해줘. 딴 데 가자. 하지 말고. 기다려. 찾다. 딱 이제 가, 이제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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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됐어, 잘 됐어. 대학까지 보내. 기다려. 죽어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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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오지 말라고, 씨부레. 오지 말라고. 오지 말라고, 이 씨부레. 당장 가라고. 그냥 가라고 들어. 먹어, 이 새끼. 이건 또 되네, 이 씨부레 개 같은 거. <laughs> 아까 거 판자는 안 되고. 아, 이거 또 죽었다, 근데. 어디서 저거 해야 되냐? 내가 대야 없는 걸 눈치채, 아, backstep main? 아, 씨부레. <laughs> 안 돼! 씨부레 한 번만. 한 번 더 쓰게. <laughs> 야, 카바, 카바, 카바. 카바! 씨부레. 나 이 폭발아 힘 좀 써봐. 아, 높은 데서만 딱 누워주면 베스트인데. 아, 근데 날먹이 저 뭐야, 블라이트가 숙련된 놈이야, 아주. 동료 중에 사보 한 명만 있으면은 대박이겠는데. 없어, 아무도. 야, 너무 보인다.
너무 보이는 데 있으니까 살인마가 캠핑하지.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는. 이제 복귀가 볼 텐데 뒤로. 다시 올 텐데 안 오네. 뒤를 한번 받자. 일로와. 이래줘봐. 멀리 가봐 좀. 나 힐 좀 받게. 마우스 고장났어? 똥마우스 쓰는구만. 이러면 마우스, 뭐야, 발전기 어떻게 돌리는 거야? <laughs> 아, 날아다니는데 아주 그냥? <laughs> 날아다니네. 딴 데 가는 거야? 저 발전기 다시 돌리자. 이러면 손이 하나 비는데? 저분 자위를 못하는 거 보니까는 마우스가 안 돌아가나 봐. 발전기도 못 돌리잖아. 이게 막거를 내가 커버할 때 이 퍽이 효과가 나오는데. 돌려야 돼요. 위험한 발전기 먼저 돌려야 되는데 다른 발전기 잡는 거보다 이거 한 번만 붙어주면 좋은데. 죽었네. 내가 버텨주면 돌리는데 죽으면 못 돌리는 거지 뭐. 언덕에 오나? 돌려봐. 대개발해 그냥. 이거까지 돌려야 돼. 아, 원감이야 이 씨부레. 날아다니네 아주. 깜상도 있어? <laughs> 아, 저 아드는 좀 너프 좀 시켜라. 저거는 좀 심하다. 살릴 순 있는데. 아, 교착도 꼈네. 날 봤는데. 아니에요. 선회율은 줄지. 교착 때문에 좀 기다려야 돼. 달름별리 먹으러. 내가 지금 커버해주고 그건 아니고. 이따가 저 2픽을 위해서 한번 눕자. 겸사겸사. 좋아요.
누르고 빠져. 여기 근처인데? 돌아가 있는 게 있나? 알았어. 천천히 한번 해보자고. 그래도 가능성 있거든요. 아예 뭐, 아예 암울하진 않아. 또 이 픽이 좀 잘 안, 눈에 안 띄고, 제 역할 해주면 되지. 나한테 올 수도? 멀리 빠져줘봐. 좀만 더 못해줘라. 아. 으, 나이스, 잘했어. 후레쉬까지. 빠져야 될 수도? 잡으러 간다. 좋아, 잘하고 있어. 하왕님 좋아. 심리전 좋아. 요거 하나가 게임 이길 수 있게 하는 다른 데도 진전도 있잖아. 판자 나갔고. 지금 누워도 뭐 아주 잘해줬지. 돌리고 있는 거 이쪽 거. 가만히 있어봐. 저거 교창 막혔네. 몇 포야? 되게 씨부레 이거 돌린 거. <laughs> 저 어그로 잘 끌었어. 근래 본 것 중에 제일 그래도 잘해줬네. 살릴까 보자. 이렇게 됐으니까. 일찍이 살릴까 보자. 있다. 이건 첫거리야 거기다. 금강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다시 온다. 나 봤다. 그러면 누구 따라올려나? 환자 있는 데로 가야 되는데. 안 넘어. 쭉 가. <laughs> 일단 안전하게 내려주고. 옆창이 아니네. 이렇게 돌아야겠다. 잘라주고. <laughs> 다 왔다, 우리. 남는 척! 다시 한번. 남는 척! 아이, 씨부레, 이 개새끼가 두 번 웨이크를 주는데 이걸 안 속아? 무조건 절어야지, 여기서는. 완빵인데. 이 개새끼 너 판치 뒤졌어, 너는. 판자로 가. 막아, 이 씨부레, 막아, 길막해! 막으라고, 이 씨부레, 한 대만 맞으라고! 야, 맞으라 그랬지, 씨부레 안 맞아, 그거를? 아, 뒤질래, 진짜? 저거 후레쉬 뿌리고 있어. 아, 진짜 뒤질래요, 손님? 맞을래요? 아, 손님, 씨부레 맞을래요, 진짜? 아, 손님 맞으실 거냐고, 이 씨부레 다 뒤졌잖아, 이거. 아니, 저걸 씨부레 후레쉬, 저거, 이번 판 잘했다고 또 칭찬했다고 또 습성 나오네, 본성 나오네, 또. 아, 이거 위험한데, 이거. 그래도 여기까지 온 거는 저분 어그로가 일단 저거 잘 끊어줬기 때문에. 내가 그리고 대신 눕는 거야. 얘는 지풀한 다음에 욕심 낼 수도 있거든. 와봐, 해. 맴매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 문 여기랑 여기야? 같이 가고 한번 눕자. 그리고 판자 어딨냐? 판자 앞에 하나 있었지. 빨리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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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뭐가 이상한다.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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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해, 해. 해, 해. 안 되면 씨부레 그냥 내가 들어. 바로 걸고리. 뭐가 버려, 이. 아이, 씨부레. 누울 준비. 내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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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때리라고. 아이, 씨부레 커버하지 마. 때려. 때리라고, 때리라고. 때리라고, 이 씨부레 때려봐, 이 개새끼야. 때려봐, 이 개새끼야. 때려봐. 들면 바로, 야, 이 개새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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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옳지, 옳지, 옳지. 그래, 아이, 씨발.